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씨앗이라는 뜻입니다. 저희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소통 창구 같은 역할입니다. 팔로워는 함께 말씀을 나누는 사람들, 저희에게는 복음의 메시지를 함께 나누는 사람들이 팔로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SNS와 책을 통해서 복음의 씨앗을 심고 있는 햇살콩 김나단 부부입니다.
김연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햇살콩 사역을 시작한 후에 생긴 변화는 제 삶의 모든 상황을 좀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된 거예요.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는 어렵거나 힘든 상황, 기쁜 상황들을 마주할 때 순간순간 하나님을 찾게 됐었던 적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사역을 시작한 이후에는 모든 순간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아, 어떤 행동을 할 때 내가 어떻게 생각을 가지고 또 행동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시선과 마음은 어디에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게 가장 많이 변화된 것 같아요.
가장 큰 변화가 있다면 저희 삶의 그 시간적인 부분을 가장 많이 할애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메시지를 전해야 할까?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이 소중한 영향력을 선하게 사용해야 되는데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그것을 생각하고 보다 보면은 시간이 많이 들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거룩한 그 부담감인데요. 그러니까 말씀을 전하는 사람답게 말씀을 먼저 받고 은혜를 누리고 그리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 부분에서 정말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거룩한 부담감이 생기게 된 게 저희 안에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 소재가 고갈된다는 것은 저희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SNS에 복음을 흘려보내잖아요. 저희는 그 받은 은혜를 흘려보낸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소재가 고갈된다는 것은 받은 은혜가 없다는 것과도 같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 하나님으로부터 흘러오는 그 은혜가 내게 있는지 점검하는 그 부분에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큐티하고 말씀 읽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가장 기본적인 것이지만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흘러오는 은혜를 사모하면서 하루하루를 감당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소재가 없다, 흘려보낼 은혜가 없다, 이런 적은 사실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디자인적인 부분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게 이렇게 저희가 같이 묵상을 하고 그 묵상에 어울리는 그림들을 좀 고민을 하면서 녹아내기 때문에 묵상에 나오지 않으면 힘들 텐데 그림을 그리는 거에 있어서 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은혜가 충만하면 좋겠지만 개인적으로 좀 무너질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는 저희가 부부라서 이제 함께 하다 보니까 저의 영적인 상태 그리고 아내의 영적인 상태를 서로가 잘 알다 보니까 좀 보완이 되는 것 같아요. 힘도 되고요.
저희가 이 햇살콩 사역을 하면서 정말 구체화된 부분이 서로의 역할을 정확하게 분담을 해서 하고 있어요. 저는 육아와 작업 부분을 분담해서 하고 있고 전반적인 SNS 계정 관리와 그리고 또 묵상 부분 그런 부분들을 남편이 또 도맡아서 해주고 있거든요. 네.
팔로워가 많아지고 사역이 확장되면서 아내와 역할 분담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SNS 페이지 관리를 도맡아서 하고 있는데, 알람을 켜두면 하루 종일 그 좋아요, 댓글, 메시지, 이 알람이 뜨잖아요. 저는 알람을 꺼두고 살아갑니다. 네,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그 알람이 계속 순간마다 울려서 계속 확인하게 되고 오늘 나의 삶에 조금 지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시간을 정해두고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네, 먼저 마음가짐은 저희에게 대화를 걸어오시는 모든 분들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보내주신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소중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답변을 하고 있고요. 보통 인스타그램에만 하루에 한 50여 통의 그 메시지를 받거든요. 댓글은 사실 더 많고요. 하나하나 다 댓글은 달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고정이라는 것이 생겨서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해놓고 메시지는 하나하나 빠짐없이 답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려야 그 하루에 그 메시지들을 다 이렇게 보내드릴 수 있거든요. 어떨 때는 좀 힘들 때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들, 함께 소통하고 또 은혜를 나누라고 보내주신 분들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저희가 시간을 들여서 또 정성을 들여서 그렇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주로 많은 메시지들은 본인들의 삶 그리고 고민들을 나누기도 하고요. 또 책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있다, SNS를 통해서 은혜를 함께 누리고 있다, 이런 감사의 메시지들도 많이 있어요. 첫 번째 올린 게시물은요, 2015년도 어느 지점에서 올린 게시물이거든요. 사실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 <laughs> 기억이 나지 않지만 첫 번째 게시물을 올렸을 때 그 마음가짐은 아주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의 메시지가 이 공간 안에 너무 부족하다. 우리가 작은 달란트지만 이곳에 복음의 씨앗을 좀 심어보자. 이러한 마음으로 처음 게시물을 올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혹시 맨 첫 번째 게시물은 뭐 엽서 이런 위주였던 것 같은데, 사진 위주였던 것 같은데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 변화된 계기가 있을까요, 혹시?
17년도 7월 달에 구매한 이후로 정말 역변했죠, 역변.
제게 약 1년 넘게 쫄라서 제가 <laughs> 구입을 했던 그게 이제 디지털화가 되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됐었죠.
네.
근데 그걸 살 형편이 사실 안 됐어서 바로 사주고 싶었지만 한참 뒤에 사줬죠.
안 됐어서.
그 다음부터는 완전 작업에 약간 혁신이 일어났죠.
아, 그래요? 저희 같은 마음인데.
네, 같은 마음이라서 일단 저부터 이야기하자면 언제까지 할지 잘 모르겠어요.
얘기.
하나님께서 당장 내일이라도 선교지로 나가라 그러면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나 저희의 마음가짐을 살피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은혜 부어주실 때까지 저희는 하려고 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된다. 기름 부어주시고 있으니까, 그것도 아낌없이 기름 부어주고 계시니까 우리가 게으르지 않고 정말 최선을 다하자, 그런 마음이에요.
처음부터 햇살콩 사역을 하고 싶다 해서 시작을 한 건 아니었어요. SNS라는 공간에 복음의 메시지가 너무 적고 이곳에 복음의 메시지를 심고 싶다. 내가 가진 달란트가 뭐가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초등학교 때부터 글씨 쓰는 걸 너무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그림에 대한 갈망도 너무 컸었고 독학으로 시작을 해보자 했던 게 그 첫 시작이 된 거죠. 내가 좋아하는 글씨와 그림을 조금씩 그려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해서 꾸준히 SNS에 올려보자 라고 시작을 했던 게 하나님께서 확장을 시켜주시고 이 사역의 자리로 이끌어주신 거여서 지금 남편이 말한 것과도 이어지는 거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는 것. 그게 저희의 항상 같은 답변이고 같은 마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께서 충성되이 감당했느냐 물어보셨을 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너무 잘해가지고. <laughs> <laughs> 담아내 <laughs>
전염됐나 보다. <laughs> 담화부터 해야겠네. 담화.
어디부터 말하면 될까요?
담.
네, 한 가지 부분에서는 이 사역이 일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국가가 보았을 때 그 영상을 보고 한 사람이라도 주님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주님께 나아간다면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지 그 본질적인 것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사역에 기쁨이 흘러 넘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